고등학교에서 공식 밴드부 동아리 밴드입니다. 네, 저희가 첫 번째 곡을 마쳤고, 앞서 두 번째 곡을 할 건데요. 그 전에 앞서 이제 돌아오는 9월 7일이 푸른 하늘의 날이라고 지난 2월 19일 날정부에서 지정한 특별 날이에요. 이제 제가 신비한, 아니, 신기한 얘기를 하나 들고 왔는데, 제 주변에 유치원 친구가 한명 있거든요. 그 친구가 유치원 가가지고 막 그림을 그렸는데 가족들하고 같이 노는 하늘의 색이 회색인 그림을 그렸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전주에 지금 하늘은 이렇게 파란데 막 서울은 회색인가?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전주에서 이런 캠페인을 괜히 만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하고 싶은 말은 저희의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푸른 하늘을 만드는데 더욱더 기여를 하길 바라면서 두 번째 곡 영블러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부탁했는데요. 마스크 벗고 있어야겠네요. 네. 마스크 벗고 Thank you